안녕하십니까. 나는 문재인 정부를 지금도 이해할 수 없는 것이 취임 직후에 있었던 고리 원자력 발전 1호기 영구 정지 선포식이라는 것이었습니다. 텔레비전과 라디오까지 총동원해서 중계방송을 하면서 멀쩡한 원자력 발전을 영구히 정지시키겠다, 그러면서 탈원전을 선포하는 이유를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더 놀란 것은 문재인이 대선 후보였을 때 판도라라는 영화를 보고 깊이 감동해서 그때부터 탈핵, 탈원전을 다짐했다는 소리를 들었을 때였습니다. 어떤 순진한 사람이 영화 구경을 하다가 악질 순사를 보고 흥분해서 무대로 뛰어올라가 극장 스크린을 찢었다는 얘기를 들은 적은 있었습니다. 근데 대통령이 영화를 보고 탈원전을 결정했다는 소리는 당초에 믿어지지가 않았던 겁니다. 중요한 국가정책을 결정하는데 전문가들의 연구, 검토와 아무런 검증도 없이 독자적으로 그렇게 할 수 있을까 하고 믿지를 못했던 겁니다. 원전은 전력 생산 단가가 가장 쌉니다. 오염물질 거의 없는 청정에너지라고 합니다. 우리 원전 기술이 세계 정상급으로 미래에 확실한 먹거리를 갖고 있는 셈입니다. 태양광 발전 등 대체 에너지를 생산하려면 막대한 비용이 들어갑니다. 산지와 수면 등 자연과 환경이 파괴되고 복구가 어렵습니다. 에너지 생산 단가가 훨씬 비쌉니다. 대기가 오염됩니다. 세계 일류 원전 기술자와 고급 두뇌들이 해외로 빠져나갑니다. 이 정도의 장단점만 파악해도 우리 국익을 포기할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정상적인 사람들은 그래서 문재인의 탈원전 정책을 이해할 수 없었던 겁니다. 그런데 오늘에서야 문재인 대통령이 엄청난 반대와 만난을 무릅쓰고 탈원전을 밀어붙였던 이유를 어렴풋이나마 짐작하게 됐습니다. 기막힌 일은 국내 원전은 멀쩡하게 쓸 수 있는 것도 폐쇄시키고 탈원전을 하겠다면서 지난 2018년 이루어진 1, 2차 남북정상회담 기간 중에는 비밀리에 북한의 원전을 건설해 주는 방안을 담은 문건이 작성됐다는 사실이 확인된 겁니다. 북한이 지금 가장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은 에너지입니다. 중국과 러시아를 통해 공급받던 유류마저 끊기자 공장도 돌릴 수 없고 전술 전략 무기를 운용하기도 어려울 지경입니다. 그 문제를 우리가 해결해 주겠다는 뜻입니다. 문재인은 탈원전 정책을 밀어붙이며 새원전 건설은 없다고 해왔습니다. 그러나 북한에는 원전을 새로 건설해주는 방안을 비밀리에 검토했던 겁니다.
비밀리에 했기 때문에 감사원 감사에 대비해서 밤 12시에 사무실에 들어가 컴퓨터에 있던 자료를 지우고 생난리를 치고 거짓말들을 해왔던 겁니다. 문재인은 후보 시절부터 신규 원전 건설은 없다, 노후 원전의 수명 연장도 없다는 탈원전 공약을 했습니다. 우리는 없애고 북한에는 원전을 짓게 하겠다는 이유가 뭐였겠습니까? 비핵화 약속을 받아내오려고요? 어리석은 짓입니다. 다 지으면 그냥 깔고 앉아서 발전도 하고 핵원료 저장할 놈들입니다. 북한 원전 건설 관련 보고서는 북한 지역 원전 건설 추진 방안, 북한 전력 인프라 구축 협력 방안, 한반도 에너지 개발기구 캐도 업무 경험 전문가 목록 등의 제목이 붙은 10여 건으로 알려졌습니다. 탈원전을 반대하는 시민단체와 노조에 대해서는 언어 행동까지 감시해 동향 보고를 했다니 이게 도대체 어느 나라입니까? 묘한 것은 북한 원전 건설 관련 보고서를 만든 시기입니다. 산업부가 10여 건의 북한 원전 건설 추진 보고서를 만들어낸 2018년 5월 초 중순은 1차 남북정상회담이 있은 직후였습니다. 보고서들을 만든 직후였던 그해 5월 말에는 문재인 정부의 2차 남북정상회담이 열렸습니다. 전 경제부처 고위 관계자는 현 정부의 1, 2차 남북정상회담 사이에 산업부가 북한 지역 원전 건설 관련 보고서를 집중적으로 만들고 북한 경수로 지원 사업, 경험이 있는 전문가들까지 물색했다면 막연한 장기 계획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런 일들이 드러나게 된 것은 하늘이 도왔다고 할 수 있습니다. 감사원은 월성 1호기 조기 폐쇄 관련 감사를 진행 중이던 2019년 12월 2일 산업부 원전 담당자들의 PC를 압수해 문서 파일 444건이 삭제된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 가운데 324건을 복원해 보니 2018년 5월 초 중순에 작성한 북한 원전 건설 추진 관련 보고서 10여 건이 있더랍니다. 감사원은 그 보고서까지 다 포함해서 산업부가 삭제한 내부 문건 목록 444건을 수사 중인 검찰에 송부했습니다. SBS가 보도한 대전지검 형사 5부의 공소장에 따르면 산업부는 2018년 5월 23일 에너지 전환 보완대책 추진 현황과 추진 일정이라는 문건을 만들어 청와대로 보냈습니다. 그 공소장에 문제의 북한 원전 관련 보고서들이 첨부되어 있었다는 겁니다.
이 일에 관련된 공무원에 대한 첫 공판 기일은 오는 3월 9일로 연기됐는데 재판이 시작된다면 산자부 일부 간부들의 일탈이 아니라 청와대가 조직적으로 개입된 국기문란 사태로 비화될 가능성이 높을 것 같다는 얘기입니다. 문 대통령이 2018년 5월 26일 판문점에서 열렸던 2차 남북정상회담에서 북한의 원전 관련 보고서 문건 내용을 김정은에게 제안했는지의 여부에 관심이 쏠릴 것으로 보입니다. 이 문제와 관련해서 김종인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은 문재인 정부가 대한민국 원전을 폐쇄하고 북한에 극비리에 원전을 지어주려 했다. 이런 이적 행위, 국기문란 프로젝트가 일부 공무원 차원이 아닌 정부 차원에서 극비리에 추진되어 온 여러 가지 정황이 드러났다. 이는 원전 게이트를 넘어서 정권의 운명을 흔들 수 있는 충격적인 이적행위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러자 청와대는 김 위원장이 문재인 정부가 북한의 극비리에 원전을 지어주려 했다고 주장한 데 대해 북풍 공작과도 다를 바 없는 무책임한 발언이다, 묵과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강민석 청와대 대변인은 김 위원장의 발언은 터무니없는 주장으로 야당 대표 입에서 나온 말이라고는 믿어지지 않는 혹세무민하는 발언이라면서 법적 대응을 하겠다고 예민하게 나왔습니다. 북한은 툭하면 문 대통령을 향해 제 할 일이나 하지 오지랖이 넓다. 삶은 소대가리가 앙천대소할 일이다. 세상에 웃길 짓만 골라서 하는 특등 머저리라다 하는 등 대놓고 모욕을 주는데에도 당하고만 있는 이유를 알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제야 그럴 만한 이유를 좀 알 것 같기도 합니다. 저놈들이 터뜨린다면 큰일 날 메가톤급 비밀들이 꽤 많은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